아니, 핵 쓰지도 않은 사람한테 핵 판매를 하면 어떡해? 어? 네, 이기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어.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자기가 이긴다는데 어떡해, 나보고. 이기면 이기는 거지. <clears throat> 무섭다고 전해주세요, 꼭. 굉장히 무섭네요. 어, 그렇게 엄청 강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강하게 나오니까 좀 쫄리는데?
편안하게 끝내지.
<laughs> 뭔가 엄청 비장의 수가 있나봐. 일 대일을 이길 수 있는 엄청난 비장의 수. 야! 깔짝대지 마라, 너 진짜. 그러다 혼난다. 근데 미드가 저거네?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야, 저 이즈리얼이네. 티모 서폿이야? <laughs> 아니, 티모 서폿에 우리 뭐가 이렇게 라인이 많이 바뀌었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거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건 들어가면은 힐을 쓰니까 들어가지 맙시다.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아, 무섭다. 뒤졌마! 깔끔했어. 아주 깔끔했어. 아주 깔끔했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어 전적으로 보면은 제가 저번에 제노한테 한번 졌어. 어, 한 번 졌었어요. <clears throat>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법.
저번에 한번 어 저번에 한번 일 대일 한 적 있는데 야스오 대 리븐을 해가지고 어 야스오 대 리븐 해서 졌어. 어, 한 번 졌어요. 한 번 졌어요. 일 패야 일 패. 음, 제넌과 제넌님과 저와의 그, 어, 일 대일 전적은 일 대 영입니다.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음, 내가 한 번 졌었어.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근데 뭘 그렇게 일 대일, 아니 일 대일이 뭐가 중요하다고 막 그렇게까지 하는 거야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나도 하면은, 어, 저도 하면 나도 하는데, 어, 나도 한다니까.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나도 하는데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다들 난리인 거야? 안 그래요?
집으로 향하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슝. 아, 뜨는 거 보고 싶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러면 신축 걸라고 하세요. 어.
바람을 따르고 뒤를 보지 않아.
아이디를 밖으로 기, 밖으로 하기 귀찮으니까 나는 이 아이디로 할래 그냥. 어차피 이 아이디에 눈 다 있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다행이다. 씨. 이주 달리기 빠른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 이주 이속 빠른데? 왜 이렇게 빠르지? 그냥 한 대 빠르게 툭 치고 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속 엄청 빠르다 쟤. 아, 제와도 팔아야지. 있으나 마나네.
이 길 끝까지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적을
가겠지.
진짜 막 그렇게 막 기고만장해 하고 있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연장 챙기러 가라고? 아니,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laughs> 어, 굳이 신경 안 써도 돼.
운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우즈마키 이선희 계정 다 친추라고? 왜 친추 걸죠 제가? 내가 친추를 왜 걸어 근데?
한 번 실수.
누구한테 걸라는 거야 친추를? 갑자기, <laughs> 아, 갑자기 뜬금없네. 어, 엄청 뜬금없이 나한테 친추를 걸라는데 어떻게 친추를 해?
검 하나만 가지고 이 먼 길을
죽어. 아, 그래. 아, 오케이. 야, 그러면은 야, 씨, 야, 그냥 그렇게 기고만장하면 난 랜덤 픽으로 해서 이긴다고 하세요. 어, 제일 자신 있는 모스일 꺼내고 저는 랜덤 픽으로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내
어, 랜덤 픽으로 해도 이길 것 같아.
한 가지 목적.
내가 한 번도 안 해본 챔피언 들어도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전해주세요. 저게 진짠지 구란지 모르겠지만. 음. 진짠지 구란지 모르겠지만 랜덤 픽으로 해서 잔나가 나와도 이긴다고 하세요.
나에게 선행은 사치.
<laughs> 그니까 내가 봐도 딱 그런 것 같아. 쌈부 치려고 엄청 막 입 터는 것 같아.
날 쓰러뜨린다고.
애들 말이 다 다르잖아. 어, 애들 말이 다 달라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그러니까 야, 이상한 말 하지 마 얘들아. 내가 내, 말, 내 말을 막 와전시키지 마. 와전시키지 마. 어, 와전시키면서
내가 누군지 잊지 않아야.
굳이 그렇게 어 싸움을 바라는 거면은 일 대일을 해줄 순 있어, 나도. 아, 각자 판 끝나면 한 판 뜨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서로 서로 잔나가 나와. 아, 근데 진짜 입을 털어. 아, 근데 입 안 털면 어떡할 겁니다. 어? 봐봐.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아, 내가 봐볼게. 그럼 방송을. 어, 제가 한번 방송 봐볼게요. 입 안 털기만 해라 진짜. 바로 킵니다. 어, 내가 한번 봐볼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도방이 나쁜 거긴 한데 도방으로 한번 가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아, 전판에 람머스 한 거 그냥. 아, 나 이- 괜히 이거 람머스 해가지고, 아까 야스오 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어, 아무 말도 안 하는데?
나 노강산데?
이거 봐봐.
야, 이거를 이거를 자 이거를 일단 보자. 보자 이거를.
이 자식들 개소리 했구만 그냥.
야,
<laughs> 개소리 하는 거였어.
뭐, 뭐 쳤다, 뭐 쳤다, 가자. 아, 됐다.
야, 근데 이 사람 왜 이렇게 화질이 구리죠?
카이스 족밥처럼 생겼는데? 얘? 내 입고 같은데?
뭐야?
일단 혹시 모르기 때문에.
이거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못 보겠다. 아유, 다음에 화질 좋을 때 봐야 되겠다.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화질이 안 좋아서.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내가 못 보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무 말도 안 하잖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아, 내가 안, 내가 안 볼 때 털었다고?
이름이 생각나는
안 털잖아요, 근데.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야, 씨, 아깝다. 바로 땄어야 됐는데. 거기서 은신을 도네. 아쉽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니, 확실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확실한 것만 말합시다. 확실한 것만. 일 대일을 뜨는 게 확실한 거야? 그러니까 입 턴 거 다 빼고, 어, 입 턴 거 빼고 일 대일을 하는 게 확실해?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어, 확실한 겁니까? 무릎방으로 하자고? 나는 왜 무릎을 꿇어, 내가? 어, 나는 왜 무릎을 꿇어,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릎 왜 꿇어? 장난이었는데 이간질 하는 거라고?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요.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어, 내가 봐도 그런 것 같아. 이래가지고 진짜 일 대일 한다니까. 어, 이래가 진짜 일 대일하고 무릎 꿇고. 일로 와. 너는, 넌 뒤져야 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추된 지 오래다.
야스오에게 레드는 거의, 어, 블루와도 똑같기 때문에. 야, 이씨, 와가지고 미니언 먹냐, 너? 기분 나쁘게. 야, 저 어이없는 애네.
내게 의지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일로 와. 물량, 물량, 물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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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지, 기지, 기지. 어, 기지, 기지. 오, 죽일 뻔했는데 엄청난 타이밍에 궁 좋았습니다. 와, 소라카 개굿.
덤벼드는
위험했다. 근데 방금 죽었어도 아마 처형 아니야, 처형? 방금 죽어도 처형이었는데. 안 돼, 근데 죽는 것보다는 타워를 미는 게 좋죠. 이거 포블이잖아.
빨리 덤벼.
우미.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어, 갑자기 무섭네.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텔론 일반캠 중이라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썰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거야.
알았어요, 알았어. 입던 거는, 어, 입던 거는 내가 와전된 거라고 생각할게.
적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갑자기 아무 의미 없이 입을 터는 게 좀 웃기기도 하고. 야, 잠깐만, 너 궁, 궁, 막 궁 입고 막 그렇게 하는데 막 덤비고 막 그러면 안 돼.
죽는 건 쉽지.
야, 이씨, 야, 뒤졌다. 일로 와. 덤벼. 들어와. 그대로 들어와. 야, 들어와. 나 안 뺐어. 어? 야, 미안하다.
정 말은
야, 씨. 야, 씨. 야, 너 강하구나. <laughs> 아니, 강하구나. 아니, Q를 피했어, 내 Q를. 피한 게 아니라 못 맞춘 거죠. 어, 어, 못 맞춘 거겠는데. 잘하던데? 스타는 잘 컸니? 어, 잘 컸었네. 아이고. 결국에는, 어, 결국에는 이간질 때문에 손해봤어. 이간질 하지 마라, 얘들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간질 안 좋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간질 하지 마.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고소당해, 진짜로. 어? 제넌이랑? 진짜 친하다고 안 친한데요? 안 친해, 안 친해. 어. 한 번밖에 못 봤어, 나도.
나의
한 번밖에 못 봤고, 따로 막 연락을 주고받은 적도 없어요.
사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아깝다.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날렸는데.
아직 죽긴 이르지.
한 번밖에, 한 번밖에 만난 적이 없는 정말 어, 거의 생판 모르는 사람이야.
과거보다
<laughs> 와씨, 플래시! 야, 덤벼. 그대로 들어와. 들어와.
완벽한 내지 않는
Come on요. Come on요, come on요. 오 티모다. 오 티모 무서운데. 이즈리얼보다 왜 이렇게 티모가 나한테 무섭지?
숨길 수 없.
와씨, 맞췄다. 대박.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마카롱? 마카롱이랑도 안 친한데요? 마카롱 누구야? 난 그 사람 처음 들어보는데, 마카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랑 친하다고 물어보지 마라. 어? 마카롱이 누구야? 진짜 레알 처음 들어보는데? 그래, 이간질 좀 그만해라. 이제 그만하세요. 아, 제놈 편집, 제놈 편집자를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나 어떻게 알아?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좀비왕이라고요? 좀비왕이라고? 카타 교수 누군데? 아, 근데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될 게 있다. 확실하게 해야 될 게 있어. 좀비왕에 있는 사람들과 저는 친하지 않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안 친해, 안 친해. 마카롱인 사람이 카타 교수야.
이에
근데, 근데, 아니야, 딱 웃기야. 딱 들어봐. 웃긴 게 뭐냐면은 나는 몰라. 카타 교수도 몰라. 아, 공중 뛰어, 빨리. 와우.
더블 킬.
<laughs>
학살 중입니다.
깜짝 놀라지 마라. 아주 기본적인 거니까, 어? 깜짝 놀라지 마세요. 안 친해, 안 친해, 안 친해. 그러니까 님이 말하는 사람들 중에 친한 사람은 난 텔론밖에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을 따라 뒤를 보지.
음, 텔론, 텔론밖에 없어, 텔론밖에. 딴 사람들 안 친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최대한 빠르게 게임을 끝내고 있으니까요, 근데. 어이구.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어. Hi. 아이씨, 아씨, 아씨. 아깝다. 더블 돌았는데. 테스톤, 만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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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톤은, 어, 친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긴 해. 아, 친하진 않아요. 근데, 알긴 알지. 어, 확실하게 알아. <laughs> 그러니까, 확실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그거야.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웬만한 좀비왕에 있는 사람들보단 테스트온 형을 테스트온 형이랑 더 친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엄청 친하진 않고, 어, 엄청 엄청까지는 아니고 웬만한 좀비왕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테스트온 형이랑 친하죠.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아니, 영구랑은 말을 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영구랑은 친함 그 이상이죠. 어, 친함 그 이상이지.
바람은
영구랑 물어보는 것도 이게 좀 애매하다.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여자친구한테 어, 여자친구랑 친해요? 이게 이것도 물어보는 거 이상해. 어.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야씨, 건들지 마 임마.
죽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웃었다고요? 아무도 안 웃었는데요? 야, 무섭다 하지 마라 그런 소리. 옆에서 갑자기 여자 여자가 웃었다고 하는데 그런 개소리 좀 하지 마라. 나 진짜 집에 혼자 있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에 혼자 있는데 막 그런 헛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 몸은
승진
야, 줘라! 야, 줘라 줘라! 야, 이건 줘라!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야, 이건 줘라! <laughs> 야, 줘라! 아, 펜타킬 한번 먹게요 진짜. 근데 아, 줘라. 에라이 쓰레기 자식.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나 더러워가지고 더러워가지고 안 먹어. 어? 에라이 패배자 자식이야. 한 번 주면 어디가 돈나냐?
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 같으면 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에이씨 에이씨, 내 pentakill. 아, pentakill 못 먹어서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아까워. 왜 안 주지 나는 pentakill을? 왜 안 주는 거지?
적을 처
나는 pentakill을 먹으면 안 되는 운명인가? 왜 안 줘? 아씨, 좀 주지. <clears throat> 압도적이야, 압도적. 이게 바로 야스오죠. 야스오는, 야스오는 늘 강해. 영국 클랜 대 이서니 클랜 무조건 내가 이기지. 근데 야, 그거 솔직히 상대가 안 된다니까? 어, 상대가 안 돼요.
나의
영구가 나를 이기려면은 어... 잘 모르겠다. 어, 날 뭘로 해 이길, 이길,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날 못 이겨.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닐
아예 이길 수가 없어. 와, 이, 와, 씨, 잠깐만. 이큐 빗나갔다. 와. 아, 빗나간 게 아니네. 맹구한테 맞았네. <laughs> 그러게요. 님도 발리고. <laughs> 개뚫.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님도 저한테 발림. 응? 야, 뭐, 너도 따였는데? 삼 대 일로 따였는데 내가? 너 할 수 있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삼 대 일? 가능하냐? 야, 가능하냐?
배우게 돼.
이십일 킬 먹으면 삼 대 일 가능하다고? 이십일 킬 먹을 수 있냐? <laughs> 아니, 이십일 킬 먹을 수 있냐? 먹어보셈. 먹어보셈, 먹어보셈. 아니, 이십일 킬 먹어보셈. 아이고. 미드 하든가, 어, 미드 하든가. 미드에서 나 이기든가. 전형적인 패배, 어, 전형적인 패배자들이 하는 개소리. 빠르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아니, 봐봐. 솔직히 트런들이 나를 솔킬을 한 판 땄다. 어, 한 번 땄다라는 거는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얘가 이십일 킬을 먹을 수 있을까? 얘 절대 못 먹어, 절대. 와우, 딜량 쩔었다. Yes.